마태복음 26장 2절입니다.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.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. 예수님은 자신의 운명을 아셨습니다. 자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을 알고 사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인지 말해줄 수 있는 분은 예수님 뿐입니다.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그 운명을 모르고 살아가는 게 좋다고 이야기하셨다는 거죠. 그 날과 시는 모르는 게 맞다고 이야기하셨거든요. 그러면 믿어도 되지 않을까요? 이 땅에서 유일하게 그 삶을 경험해 본 분이 이야기한 거잖아요. 경험해 보고 나니 그건 모르는 게 낫더라. 이게 예수님의 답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신경 쓰지 말자고요. 대신 오늘에 신경 쓰고 살면 좋겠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또 뵙겠습니다.